안녕하세요. 희양이에요. 여름 뜨개 잘 하고 계신가요? 저는 굳이 여름 겨울 뜨개를 나누자면 겨울 뜨개 파예요. 포근포근한 겨울실이 너무 좋거든요. 하지만 슬슬 더워지고 있고 시원한 옷 하나 떠서 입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래서 고실고실한 여름실에 눈이 돌아가고 있어요. 여러 뜨개 쇼핑몰에서 여름실을 출시하고 있어요. 최근에 출시된 것, 출시되었었는데 제 유튜브 채널에서 소개시켜드리지 않았던 여름실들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충분히 써본 실들도 있지만 최근에 주문해서 써본 지 얼마 안 된 실들도 있어요. 그런 실들은 첫인상 리뷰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저번 영상에서 이미 여름실로 추천을 했던 바당이라는 실이에요. 이게 지금 제가 바당이라는 실을 스와치로 뜬 거고, 이거랑 합사했던 아이보리 색깔은 제가 위스테리아 티를 뜨면서 거의 다 사용해서 지금 없고, 이 약간 올리브 색깔? 이거랑 지금 이제 새로 뜨개를 하려고 이 세 실을 지금 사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띠지에 대한 내용은 이 자막 처리를 하고 따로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이 실은 낙양모사에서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실이에요. 이게 지금 면 100%인데 저는 면 100%라고 하면 좀 많이 무겁고 그래서 편물의 느낌이 여름보다는 봄, 가을처럼 간절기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면 100%가. 그런데 얘를 쓰면서 좀 그런 편견을 많이 깨졌어요. 저는 강아지 옷을 자주 뜨는 사람인데 강아지들에게 입히기 좋은 성분은 제 생각에는 순면이나 아니면은 면 혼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면 100%를 선호를 하는데 그게 안 되면 합성 섬유, 아크릴이라든지 폴리가 섞인 그런 실이라도 상관은 없었어요. 제가 실을 선택하는 기준에서. 그래서 강아지들의 피부는 사람보다 예민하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은근히 피부병을 앓고 있는 그런 개들도 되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동물성 섬유나 아니면 합성 섬유가 섞인 그런 실보다는 면 자체를 더 많이 사용해서 뜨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당으로는 지금 제 옷만 위스테리아 티 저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었죠. 그것만 떠본 상태고요. 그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제가 이 바당실을 가지고 이렇게 스와치도 내보고 했었어요. 다른 거랑 합사해서 스와치도 내보고 그랬었는데 일단은 느낌은 단독 느낌이 제일 좋다. 일단은 제 티셔츠 기준으로는 두 겹 3.5mm 바늘로 옷을 떴었어요. 그런데 이거를 만약에 제가 가디건이나 다른 옷을 뜨게 된다면 두 겹 4mm로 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4mm고 3.5mm인데 큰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게이지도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제가 3.5mm 바늘을 선택했던 거는 4mm로 뜨게 되면 구멍이 너무 좀 크게 보일까봐 그래서 제가 3.5mm로 선택을 해가지고 지금 뜨기를 한 거였어요. 이거는 한 겹으로는 안 될 것 같고요. 적어도 대바늘로는 한 겹으로는 굉장히 얇은 실이에요. 손 염색실의 레이스 얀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지금 이렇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손 염색실에서 이게 레이스 얀 굵기이고 이게 지금 바당실이에요. 잘 보일까 모르겠는데 굵기가 레이스 얀보다 살짝 굵은 정도예요. 그래서 굵기는 이 정도 되고, 그래서 한 겹으로 대바늘을 작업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실인데 코바늘로 한 겹으로 작업해도 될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저는 두 겹으로 합사해가지고 이렇게 뜨기를 했고, 제가 나머지 스와치를 샘플로 내본 것들도 다 단독으로 낸 게 아니라 다른 좀 섞어서 쓸만한 거 그렇게 두 겹으로 다 이렇게 게이지를 내봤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바당실 소개를 해드렸고, 그리고 두 번째로 데일리 니팅얀에서 나온 COTO라는 실이에요. 합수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저는 4합으로 주문해서 받았어요. 실 4가닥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실이에요. 연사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뜰 때 이 4가닥을 잘 잡아서 떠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는 실이에요. 그래서 단점이 있음에도 제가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편물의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두 가지 색을 주문을 해가지고 써보고 있는데 이게 밀키웨이고 이게 바나나 색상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3.5mm 바늘로 스와치를 뜬 거고 이건 4mm로 떠본 거예요. 그래서 제 기준 3.5mm 느낌이 더 좋거든요. 두 개 다 4합이고 3.5mm의 느낌이 더 좋은데 지금 4mm 바늘로 위스테리아를 뜨고 있어요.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위스테리아를 지금 또 뜨고 있는데, 그래서 위스테리아를 뜨는데 방법을 좀 달리해서 떠보고 있어요.
지금은 이 화면에 다 안 들어갈 테지만 지금 뜨는 방법을 좀 달리 해가지고 그 뿌띠니트님의 포피티를 뜨듯이 지금 이거를 떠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바나나 색상으로 뜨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입어보려고 목 고무단은 지금 완성을 해버린 거고, 지금은 몸통 끝부분 고무단 코아뜨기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뜨고 소매 두 쪽 반팔이기 때문에 그렇게 길게 뜨진 않아요. 그래서 요것만 다 뜨면 완성이 되는 그런 실이에요. 미스테리아의 그런 무늬가 들어가는 게 제 기준에서는 어렵지 않고 또 뜨기 편한 무늬라서 또 뜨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입었을 때도 그 구멍으로 이렇게 바람이 숭숭 들어와가지고 여름에 입기에도 괜찮고요. 진짜 전에도 얘기를 해드렸지만 한여름에 푹푹 찌는 날씨에는 못 입어요. 그렇지만 일단 지금은 너무 잘 입고 다니는 그런 옷이에요. 바당으로 뜬 옷이. 그래서 걔가 지금 면 100%였기 때문에 지금 한 6월 초중순까지는 면 100%라면 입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지금 다시 뜨고 있는 거고, 얘도 면 100%인데 바당처럼 그렇게 무겁지 않은 실이에요. 그래서 고슬고슬한 느낌이 들면서 많이 안 무거워서 괜찮은 여름실이라고 생각돼요. 바당이랑은 살짝 다른 느낌의 그런 면 100%예요. 좀 더 고슬고슬한 느낌? 그래서 5월달까지 런칭 기념으로 10% 할인을 해가지고 좀 저렴하게 구매해서 지금 사용 중이에요. 그래서 바나나 색상으로 제 옷을 뜨고 실이 남으면 그걸로 강아지 옷을 한번 떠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독으로도 합사용으로도 괜찮은 실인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단독으로만 스와치를 내봤고 따로 합사는 안 해봤지만 합사를 하게 될 때는 저는 3합으로 주문해서 레이스얀 한 가닥을 섞어서 대바늘 3mm로 괜찮을 것 같아요. 색이 25가지나 되고 합수를 선택할 수 있어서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은 실이에요. 단 한 개 단점이 있다면 실가닥이 연사되어 있지 않고 펼쳐져 있다인데 이거 감당하실 수 있는 분들은 완전 강추예요. 세 번째로는 열매다리틀에서 구매한 여름실을 한꺼번에 좀 보여드릴게요. 새로 구매한 거로는 일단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새로 구매한 거는 이게 핑크색이 이게 잘 안 펴져요. 핑크색이 체리쉬고 이 보랏빛 나는 색이 글로리고 여기 하얀색이 사계라는 실이에요. 체리쉬랑 글로리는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어가지고 어떤 느낌일지 몰라서 한 콘씩 구매를 했고, 사계는 오프라인 매장을 방문해서 만져보고 두 콘을 샀어요. 지금 이 색이랑 지금 이 옐로우 색상 좀 똑같지 않나요? 이거랑? 색 조합이? 요렇게. 근데 색 느낌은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세 가지 실 다 한 가닥으로 단독 사용 가능한 실이에요. 체리쉬랑 글로리는 굉장히 부드러운 실이에요. 얇은 실들이 살짝 연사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연사되어 있는데 그 연사가 강하진 않고 이렇게 세탁을 해버리면 이렇게 풀어지는 정도? 그런 실이에요. 근데 제가 만져보고 샀더라면 사오지 않았을 그런 실인데 특히 글로리가 너무 부드러워서 손에서 자꾸 미끄러지는 실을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지금 글로리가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에요. 그래서 부드러운 거 좋아하신다면 체리쉬랑 글로리 추천드려요.
특히 글로리는 광택감도 있어요. 무엇 때문인지는 모르겠어요. 처음 만져보는 모달 때문인지 가공법 때문인지.
카메라에 잘 잡히지는 않는 것 같은데, 아이고, 이 광택감이 이렇게 살짝 보이는 그런 실이고 세 개 중에서도 이게 제일 시원해요. 그래서 모달이랑 코튼의 조합이라서 그런 것 같고, 체리쉬로는 지금 얘는 제가 사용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어요. 너무 부드러워서 제 취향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잘 모르겠는데, 이 체리쉬는 색깔도 마음에 들고 편물의 느낌도 부드럽긴 하지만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지금 뭘 떠볼까 고민을 하다가 나무니트님의 아미티의 풀오버 도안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뜨려고 했는데 손이 두 개뿐인지라 위스테리아 티에 밀려가지고 아직 뜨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계. 사계는 매장에서 만져보고 마음에 들어서 두 개나 사온 실이에요. 그래서 가는 실이 여러 가닥 꼬여있는 흔히 여름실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아이코드 형식으로 만들어진 그런 실이에요. 이 실은 느낌이 바늘 이야기의 에어리 코튼이랑 되게 비슷해요.
흰색이 사계이고 민트색이 에어리 코튼이에요. 사계보다 에어리 코튼이 더 공기감이 있어요. 실 두께는 제 눈으로는 비슷한 것 같은데 똑같이 3mm 바늘로 게이지를 내보면 사계는 24코에 40단이고 에어리 코튼은 22코에 32단이에요. 에어리 코튼이 실 자체의 공기감이 풍성하게 아이코드로 짜여 있어서 더 말랑한 느낌이에요.
텐션감이 강해요. 에어리 코튼도 텐션이 되게 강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에어리 코튼 스와치 낸 걸 가져왔는데 이게 브로큰 무늬긴 하지만 이게 지금 텐션이 어마어마해요. 만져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런 면실도 늘어나긴 하지만 면은 텐션이 없어요. 그런데 이게 폴리가 섞여 있는데 폴리가 어떻게 섞인 건지 모르겠지만 이런 실들보다 얘는 좀 당기면 딱 어느 정도까지 당겨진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 실은 계속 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텐션감이 되게 좋은 그런 실이고 딱 에어리 코튼이 생각나는 그런 여름 실이에요. 그래서 텐션감이 강해서 장력 조절을 하면서 떠야 되는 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근데 이런 거 굳이 텐션 조절까지 하면서 뜨지는 않아요. 그냥 못난이 코 모양이 나와도 상관없는 걸 뜨는 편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제가 스와치 낸 것도 보면은 코들 모양이 별로 안 이뻐요. 코 모양이 별로 안 이쁜 그런 실인데 코 모양이 예쁘지는 않지만 이 텐션감 때문에 뜰 때 손목이 진짜 많이 편안한 편이에요. 그래서 열매달이틀 사이트에서 실 소개하는 글을 읽어보면 그런 내용이 나와요. 손목 피로도와 텐션에 관한 것들이요. 그래서 여름 옷을 뜨려고 산 건 아니었고 간절기 니트를 뜨려고 사온 거예요. 텐션이 좋아서 조금 많이 늘어나는 가디건이나 풀오버 다 지금 고려해서 사온 실이에요. 편물의 느낌이 시원하진 않아요. 여름에 출시됐고 면이 섞여 있지만 저한테는 시원하진 않은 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것 중에 여기 있는 것 중에 제일 시원하지 않아요. 그냥 오히려 시원한 느낌보다는 따뜻한 느낌? 포근거리고 따뜻한 느낌? 이런 거에 가깝죠.
바늘이야기 사이트에 에어리 코튼 관련 편물을 살짝 참고해서 말해드려보자면 여름용 옷을 뜨진 않은 것 같아요. 저처럼 간절기용 옷을 뜨거나 블랭킷을 많이 뜨는 것 같은데 아니면 모헤어를 섞어서 겨울 느낌의 니트를 떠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름실을 소개하면서 겨울 니트라니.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는 제가 최근에 구매해가지고 써보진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스와치는 없는데 제가 이미 열매다리틀에서 구매해서 써본 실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 채널에 노리랑 빙고를 소개 안 해드렸던 것 같아요. 이게 노리고요. 이게 지금 빙고거든요. 이게 노리 화이트인가 그리고 이거는 빙고 유니콘인가 그래요. 그래서 노리랑 빙고는 서로 각각 단독 사용은 안 해봤고 두 가지를 합사해서 써봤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가지를 합사해서 써본 옷이 이거죠. 뿌띠니트님의 에이프릴 가디건을 뜬 건데 이렇게 몸통 부분은 그냥 메리야스 뜨기로 그대로 떴고 소매 부분에는 제가 좋아하는 브로크님 무늬를 넣어서 이렇게 떠봤어요.
그래서 두 개를 합사했을 때 저는 시너지 효과가 크다고 생각되는 그런 실이에요. 고슬고슬하고 이 고슬고슬한 느낌 때문에 살에 막 달라붙진 않아요. 그래서 너무 괜찮은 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 가디건을 뜨신다면은 이 조합도 괜찮은 것 같아요. 실 두 가지를 섞어서 4mm로 작업을 한 건데 살에 달라붙지 않고 그리고 편물이 조금 어느 정도 힘은 있어요. 여름실이기 때문에 완전히 좀 단단한 그런 힘이 완전히 겨울실처럼 느껴지는 건 아닌데 입었을 때 이 앞에 카라 부분이 이렇게 잘 살아있어요. 그래서 입었을 때도 이게 그냥 계속 이렇게 뒤집어 있다든지 그러지 않은 옷이어가지고 저 여름에 원피스, 그냥 뷰스티에 같은 그런 원피스 위에다가 이거 간단하게 하나 걸쳐서 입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빙고실은 이렇게 섞어서 써봤고, 그리고 이 노리라는 실은 제가 이렇게도 써봤지만 이것도 레이스얀, 울 100% 레이스얀이랑 섞어서 이렇게 스와치 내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노리라는 실은 이 굵기 자체는 바당이랑 좀 비슷한데 바당보다 조금 두껍나? 그래서 바당도 제가 1합으로는 사용 못할 것 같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1합으로 사용은 안 되고 1합이거나 2합으로 사용은 가능한 실이에요. 네, 린넨이 들어간 실치고는 그렇게 먼지 날림이 있는 실은 아니었어요. 지금 이것도 거의 면인 것처럼 먼지 날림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 섞어진 편물도 제가 여름에 입으려고 라넌큘러스를 이 반팔로 작업을 했던 그런 실인데 노리 때문에 살짝 시원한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한여름에는 안 된다. 지금도 더워서 안 돼요. 지금도 낮 기온이 막 25도, 26도 올라가니까 이거 울 때문에 더워서 안 되더라고요. 바람도 그렇게 막 숭숭숭 뚫리는 느낌도 없고 그래서 지금은 안 입는데 얘도 간절기 느낌으로는 되게 괜찮아요. 노리랑 빙고. 이게 바당이랑 지금 섞어서 나온 편물이거든요. 그래서 얘랑 얘랑 느낌이 되게 비슷해요. 노리랑 섞었을 때랑. 색만 다른 거죠. 이 노리라는 색이 이 자체가 굉장히 쨍한 화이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랑 요거 진짜 에이프릴 가디건은 긴팔로도 떠서 너무 잘 입고 있지만 이 반팔로도 아주 좋아요. 그리고 네 번째로 바늘 이야기에서 구매한 아크린넨이라는 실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린넨 혼방인데 먼지 날림이 좀 덜하다고 이렇게 홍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해봤어요. 받자마자 강아지 옷으로도 떠봤거든요.
이렇게 떠봤는데 제가 강아지 옷으로 뜨게 된 게 얘를 스와치를 딱 내보고 세탁해서 건조하는데 얘는 진짜 금방 마르더라고요. 너무 금방 말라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낮이건 밤이건 산책시키고 조물조물 세탁해서 딱 널어두면 다음날 아침에 바로 입고 나갈 수 있는 정도의 그런 건조력이 있거든요. 린넨이 들어간 실치고는 먼지 날림이 거의 없다고 봐도 돼요. 저희 집이 많이 건조해서 빨리 마른 걸 수도 있는데 이거를 세탁해서 건조시킬 때 다른 실들도 같이 이렇게 건조를 시켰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제일 빨리 말랐어요. 그래서 강아지 옷으로나 사람용 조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실고실한 느낌이 되게 좋아요. 면이랑은 좀 다른 고실고실한 느낌인데 되게 괜찮은 느낌. 그리고 이 실이 그렇게 가볍지는 않기 때문에 긴팔로는 안 될 것 같고 조끼나 반팔 니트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샘플로 한번 떠보려고 주문을 했던 거라 지금 뭘 뜨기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다음 세일 때 구매해가지고 제 거 조끼나 아니면 반팔 니트를 떠볼 의향이 그냥 100% 1000% 있어요. 그래서 요거 진짜 추천을 드리는 실이고, 그리고 지금 소개시켜드린 거 말고도 여름에 되게 잘 사용했던 그런 실은 열매다리틀에 이게 가온이랑 코코예요. 근데 이거를 그렇게 자세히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지금 솔드 아웃 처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소개시켜드리진 않겠지만 만약에 집에 갖고 계신다면 가온이랑 코코 이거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출시되었었을 때 구매해서 써본 실이었는데 얼마 전 열매다리 틀에서 랜덤 박스 이벤트를 했었을 때 두 개가 다 들어있더라고요. 가온은 재작년에 써봤었는데 린넨이 섞인 실이라 그런지 먼지 날림이 꽤 있었다는 기억이 나요. 다른 얇은 여름실이랑 합사해서 떴었는데 코가 엄청 간질간질했었다는. 그리고 코코는 사놓기만 하고 제대로 된 걸 뜨진 않았었어요. 편물의 느낌이 고슬고슬을 뛰어넘어서 가실가실한 느낌이에요. 떠보려고 이것저것 스와치는 참 많이 만들었던 것 같은데 다른 좋은 실들에 밀려서 아직 제대로 된 것은 못 떠봤어요. 그런데 말이죠. 저 랜덤 박스에 가온이랑 코코가 들어있다고 했잖아요. 색이 이런 게 와버렸어요. 저라면 안 샀을 그런 색. 조만간 방출해야 될 것 같아요. 이미 있는 것들도 안 쓰고 있는 판이라서요.
그리고 이미 되게 유명한 이름에서부터 여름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여름방학 저도 되게 많이 써봤죠. 그래서 여름방학 실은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이미 너무 유명하니까 여름방학 저도 되게 좋아하는 실이고 다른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실이죠. 그래서 아이코드로 짜여 있어서 그게 실걸림 이슈가 있는 실인데 저는 개의치 않고 쓰는 편이에요. 손님 좀 실이 걸리면 그냥 튀어나온 대로 그냥 떠서 입고 다니거든요. 어차피 입고 세탁하다 보면 올이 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좀 개의치 않고 쓰는 사람이라서 여름방학 실도 추천드리고, 그거는 이미 제 영상에서 되게 많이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서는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그리고 산데스간에서 나온 실인데 틴리네랑 만다린쁘띠 실이에요. 틴리네 같은 경우는 스와치는 없고 지금 옷을 떠가지고 지금 한참 잘 입고 다니고 있어요. 이게 틴리네 한 겹을 대바늘 3mm로 작업한 에이프릴 가디건이에요. 또 에이프릴이죠. 근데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 빙고랑 노리 섞인 실이랑 좀 다른 이유는 얘는 되게 얇은 실을 3mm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되게 흐들흐들해요. 그래서 입으면 이 앞섬이 이대로 유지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일자로 쭉 떨어져 있는 그런 지금 편물이에요. 굉장히 흐들흐들한 편물이고 이거 지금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에어컨 앞에서도 잘 입고 밖에 나갔는데 해가 너무 뜨거울 때도 입고, 작년에 만들어가지고 이거랑 아까 이 두 조합, 노리랑 빙고 조합으로 뜬 거랑 되게 잘 입어요. 그래서 걔는 오히려 좀 여름에 안에다가 나시 입고 입는 편이고, 이거는 지금 좀 쌀쌀하다 싶을 때, 저녁 되면 또 쌀쌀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꾸깃꾸깃해서 가방에 넣어놨다가 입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린넨이 섞여 있어서 이게 만들고 초반에는 먼지 날림이 진짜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제 차 안 내부가 다 이제 시커먼데 이걸 입고 딱 타면은 먼지가 착 앉아요. 그래서 린넨이 섞여 있어서 좀 먼지 날림은 있지만 계속 세탁해서 입고 그러다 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이게 길들여지고 먼지가 다 빠져서인지 먼지 날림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세탁을 좀 여러 번 하면서 입어보세요. 먼지가 어느 정도 다 빠질 거예요. 그리고 만다린 뿌띠로는 작년에 제가 엄마한테 여름용 스카프를 떠서 선물했었어요. 그때 이걸로 작업을 했었는데 원래는 틴리네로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스카프인데 제가 이 가디건을 뜨면서 먼지 날림 때문에 틴리네를 잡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떠봤었어요. 근데 좀 편물이 두껍게 나오긴 하더라고요. 근데 얘도 면 100%예요. 근데 면 100%인데 얘도 느낌이 너무 좋아요. 얘 지금 얘도 되게 가느다란 실이고 얘는 지금 세탁을 제가 막 하면서 이게 지금 풀어진 건데 좀 살짝 연사가 되어 있어요.
이 색깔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것도 색깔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조금 좀 단단하게 이렇게 연사가 되어 있는 실인데 세탁을 하다 보면 이 연사가 그냥 이렇게 풀려요. 근데 뜨는 동안에는 이렇게 풀리진 않아요. 그래서 좀 틴리네 대체용으로 만다린쁘띠 이거 지금 써봤고, 이거는 3.5mm로 스와치 냈는데 3.5mm나 아니면 조금 더 찰랑찰랑하게 입으려면 4mm로 작업하면 딱 좋을 그런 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올해 새롭게 알게 된 실들이랑 그간 잘 써온 여름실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려 봤어요. 그래서 지금 여름 간절기용으로 면 또는 면 혼방실로 강아지 옷을 좀 떠보고 있어요. 어떤 실로 떠야 강아지들에게 입히기 좋은 옷이 될까 하면서 이런저런 실들로 테스트를 해보다가 좀 여름이 됐으니까 여름실도 소개시켜드리면 좋겠다. 기존에 제 영상에서 보여드리지 않았던 그런 새로운 실들도 소개시켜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새로 최근에 구매도 해서 지금 써보고 있어요. 일단은 위스테리아 티 제가 지금 뜨고 있는 거, COTO 실로 뜨고 있는 것만 완성이 되면 작은 강아지 옷을 뜨면서 힐링을 해볼까 해요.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는 여름실로 즐거운 여름뜨개 해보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에게 힘이 돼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리.